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혁신의 선두주자 테슬라가 미국 정부와 어떤 놀라운 계약을 맺게 될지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미국 국무부가 2025년 예산 계획에 따라 4억 달러 규모의 전기 장갑차 계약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 계약은 정부의 고위 관계자들을 안전하게 수송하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되는데요. 총 4억 달러나 되는 막대한 금액, 믿기시나요? 특히 이 계약은 올해 9월 말에 체결될 예정이라고 하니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이번 계약은 단순한 차량 구매가 아니라 방탄 기능이 탑재된 전기차를 공급하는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국무부의 예산 계획서에는 BMW의 X5, X7 등 다양한 차량도 언급되어 있지만 테슬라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모델이 선정될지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한 대의 전기차는 무엇일까요? 바로 테슬라 사이버트럭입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이미 내구성과 강력한 디자인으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엘론머스크 CEO는 이 차량을 종말 이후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완벽한 차량이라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실제로 사이버트럭은 여러 차례 총알 테스트를 거쳤고 그 결과 놀라울 정도의 내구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의 차량 행렬에 등장하며 정부 고위층과의 인연도 깊은 차량이 되었죠. 이런 점들을 보면 사이버트럭은 정부의 주요 인사를 안전하게 수송하기 위한 최선의 선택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테슬라가 이번 정부 계약을 따내게 된다면 전기차 산업뿐만 아니라 국가 안보와 미래 모빌리티 기술에 있어서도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정부와 민간의 협력을 통해 첨단 기술이 우리의 일상에 더 가까워지는 미래 상상해 보셨나요? 앞으로 테슬라와 같은 혁신적인 기업들이 정부와 함께 더 안전하고 스마트한 교통 시스템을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의견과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